다음은 김두겸 울산시장을 비롯한 울산지역 주요 기관장들의 2024년 신년사 들어보겠습니다.
천용의 해를 맞아 모든 울산 시민이 높이 높이 비상하는 한 해가 되시길 진심으로 소망합니다. 지난해 우리 울산시는 시민 여러분들과 함께 굵직한 성과들을 이루어냈습니다. 16조 6천억 원의 기업 투자 달성으로 인해 신규 일자리 약 5천 개가 창출이 되었고요. 총 인구도 증가가 되었습니다. 올해는 한 단계 더 도약해서 꿈을 이루는 한 해로 만들어 갈 것입니다.
울산광역시의회는 올해도 시민중심 민생의회, 신뢰받는 소통의회를 위하여 더욱 매진하겠습니다. 시장, 골목, 공장, 농어촌을 가리지 않고 시민이 계시는 곳이라면 언제 어디라도 달려가겠습니다. 울산의 지속 가능한 성장과 발전을 이끄는 견인차가 되겠습니다. 시민의 삶을 챙기는 바른 정책으로 울산의 명성과 위상을 높이는 정책의회로 계속 진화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교육감 천창수입니다. 어려운 시기에 힘을 모아주신 시민 여러분 덕분에 울산 교육이 새로운 미래로 나아갈 수 있었습니다. 새해에도 학생, 학부모, 교직원과 함께 협력하고 소통하면서 평화롭고 따뜻한 학교 공동체를 만들어 가겠습니다. 미래교육의 기반도 튼튼하게 다져나가겠습니다. 늘 함께해 주시는 시민 여러분, 새해에도 복 많이 받으시길 바랍니다.
울산 상인은 울산의 지속 가능한 성장을 위해 기업 현장의 불합리한 규제를 해소하고 지역 산업의 경쟁 강화를 위한 다양한 사업들을 차질 없이 추진해 나가겠습니다. 끝으로 새해에는 대한민국 경제가 청룡의 기운을 받아 더 높이 비상할 수 있는 한 해가 되길 기원하며 하시는 일에 큰 성취와 건승을 기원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감사합니다.